1962년 설립된 DB손해보험은 종합손해보험사이자 DB그룹의 핵심 금융계열사, 자동차보험과 장기보험, 건강보험, 화재, 재산, 배상책임보험까지 다양한 상품을 보유하고 있으며 펫보험과 헬스케어 연계 상품으로 신사업을 확장. 2023년 매출 19조 7천억, 영업이익률 11.3%, 2024년 매출 21조 8천억, 영업이익률 11.1%, 영업이익 2조 4천억, 2024년 배당금은 6,800원, 배당 수익률은 7%, 2025년 6월 30일 기준 최대 주주는 김남호 씨로 9.01% 지분 보유, 특수관계인 포함하여 23.43%, 200%대 지급 여력 비율로 탄탄한 재무 건전성을 유지. 성장 모멘텀은 AI 기반 디지털 보험사 전환, 해외 시장 진출, 자동차 보험 의존도 완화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